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디터 H입니다. 지난 새벽에 삼성전자가 미국 뉴욕에서 갤럭시 언팩 행사를 열고 갤럭시 노트 10을 공개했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엄청 많이 기대하셨을 제품인 것 같아서 제가 제품을 들고 왔어요. 짜잔! 갤럭시 노트 10 아니고 갤럭시 노트 9입니다. 낚시들 미안해요. 이번에 공개할 신제품에 대해서는 앞으로 제품을 제가 직접 확인해보고 리뷰를 할 것 같아서 오늘은 전작인 갤럭시 노트 9과 이번에 공개된 갤럭시 노트 10 시리즈의 차이점을 먼저 정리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빰! 먼저 여러분, 갤럭시 노트 시리즈의 아이덴티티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고민할 것도 없이 두 가지가 떠오르죠? 화면이 크다, 그리고 S펜이 달려있다. 저는 항상 갤럭시 노트라는 제품이 삼성의 모바일 제품군 중에서 가장 명확한 브랜딩이 되어 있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이게 어떤 제품이야? 라고 물었을 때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그 캐릭터를 대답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화면 크기부터 얘기해볼까요? 전작인 노트 9은 6.4인치 대화면을 탑재했었죠. 비교를 위해 얘기를 드리면 제가 사용 중인 아이폰 XS 맥스가 6.5인치, 그리고 LG V50이 6.4인치예요. 다 비슷하죠? 그러니까 요즘은 대체로 제조사들이 스마트폰 화면을 점점 점점 더 키우는 추세니까요. 어찌 보면 갤럭시 노트는 대화면이다 라는 공식이 이제 경쟁사들이 덩달아 커지면서 좀 희석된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삼성이 갤럭시 노트 10에서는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화면 크기를 달리한 두 가지 모델을 선보인 건데요. 전작보다 화면이 오히려 작아져서 컴팩트한 사이즈와 무게를 구현한 6.3인치의 갤럭시 노트 10, 그리고 화면을 좀 더 키운 6.8인치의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를 함께 공개한 거죠. 참고로 갤럭시 노트 9보다 화면은 커졌지만 무게는 196g으로 오히려 더 가벼워졌습니다. 갤노트 10이랑 갤노트 10 플러스 두 가지 모델은 화면 크기만 다른 게 아니라 약간의 스펙 차이가 있는데요. 얘기해 드릴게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에만 있는 기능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화각이 다른 트리플 카메라는 똑같이 들어갔고요. 10 플러스만 여기에 심도를 표현하는 depth vision 카메라가 추가로 들어가서 카메라가 4개입니다. 그리고 또 10 플러스에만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이 들어갔고요. 스펙 차이가 크게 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번 언팩에서 좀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최고 스펙 제품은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플러스 모델 위주로 비교를 할 예정이에요. 여러분, S펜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전작부터 블루투스 기능인 원격 제어가 되면서 스마트 S펜이라는 호칭으로 바뀌었죠. 이번에는 펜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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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동작을 인식해서 특정 기능을 실행할 수 있는 에어 액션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펜을 들고서 화면 앞에서 이렇게 올리면 volume up, 이렇게 내리면 볼륨 다운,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는 건데요. S펜의 업그레이드를 위해 많은 고민 끝에 만들어낸 기능인 것 같은데 실제로 좀 써보고 정말 편리한지 인식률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들 정말 궁금해하시던 거, 얘가 갤럭시 노트 9이잖아요. 여기에는 이렇게 3.5mm 이어폰 단자가 있죠. 갤럭시 노트 10 시리즈부터는 뿅 하고 이 단자가 닫혔습니다. 사라졌어요. 갤럭시의 플래그십 스마트폰 시리즈 중에서는 이어폰 단자가 사라진 건 처음인데요. 단자가 사라져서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이 단자를 없애면서 스마트폰 기기 자체에서 얻는 이득도 많기 때문에 저는 사실 찬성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예전에 영디비님이랑 했던 갤럭시 버즈 리뷰 보셨어요? 여기 가서 한번 보고 오세요. 갤럭시 버즈도 진짜 잘 나온 무선 이어폰이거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블루투스 이어폰이 저가형으로도 좀 잘 나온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 이 기회에 단자가 없다는 핑계로 다 같이 무선으로 건너탑시다. 무선으로 오세요. 카메라는 개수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갤럭시 노트 9에는 1200만 화소 광각 카메라랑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가 달려 있었는데 갤럭시 노트 10 시리즈에는 기본 카메라만 3개입니다. 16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1200만 화소 광각 카메라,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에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모델만 depth vision 카메라가 들어가서 4개죠. 엄청 많죠. 전면 카메라도 살짝 다른데요. 전작인 노트 9에는 800만 화소의 조리개 f1.7의 카메라가 들어갔는데요. 갤럭시 노트 10 시리즈에는 1000만 화소 f2.2 카메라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갤럭시 노트 10 디자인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좌우는 물론이고 위아래 베젤까지 완전 파격적으로 줄이면서 디스플레이로 가득 찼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전면 카메라가 숨을 장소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갤럭시 S10처럼 화면 상단에 카메라가 이렇게 동그랗게 노출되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이 카메라 구멍이 되게 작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실물로 봐도 저는 별로 거슬릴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이 아이폰의 노치 디스플레이도 적응했는데 뭐 이런 펀치 홀 정도야. 오케이. 프로세서의 가장 큰 차이는 신제품에서는 7나노미터 공정이 적용됐다는 거일 것 같습니다. 램은 전작인 갤럭시 노트의 기본형이랑 비교했을 때 2배 수준인 12기가 메모리가 들어갔습니다. 삼성 모바일 제품 중에는 역대 최고 메모리인 것 같아요. 덧붙여 말하자면 내장 메모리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모델 기준으로 최대 512기가 모델까지 출시됩니다. 배터리 용량도 늘었네요. 갤럭시 노트 9에 4000mAh가 들어갔었거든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에는 4300mAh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사실 배터리 용량 자체보다는 충전 사양, 충전 속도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작에서는 노트 9이 15W 급속 충전까지 지원했었는데 갤럭시 노트 10 시리즈에서는 무려 25W 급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훨씬 빠르게 충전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심지어 배터리 방식 자체가 바뀌었어요. 여태까지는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리튬 titanate. 아, 발음 어려워. 리튬. 발음 좀 이상하지? 훨씬 빠른 충전이 가능해졌고 수명이 긴 배터리 방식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모델에서는 별도 구매할 수 있는 충전기를 통해서 45W 어마어마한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고 하네요. 삼성이 그간 좀 갤럭시 노트 시리즈에서 배터리에 대해서 좀 아픈 상처가 있는 거 여러분 모두 아시잖아요. 그래서 좀 충전 속도나 이런 부분에서 보수적인 모습을 계속 보여왔는데 뭐 아픔을 극복한 것 같아요. 사랑은 사랑으로 있는 거고 충전은 충전으로 있는 거죠, 여러분.
배터리는 배터리로. 사실 계속해서 갤럭시 노트 9이랑 비교하고 있지만 출시 순서를 봤을 때 새로운 갤럭시 노트 10은 갤럭시 S10 시리즈의 연속으로 보이는 부분이 많습니다. 똑같이 화면에서 지문이 인식되는 on-screen 지문 인식 센서가 들어갔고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 지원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5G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스마트폰으로 출시가 됩니다. 전작인 갤럭시 노트 9이랑 분명히 구분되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보니까 홍채 인식 기능은 이번 신제품에서 사라진 것 같더라고요. 다들 잘 안 썼나 봐요, 저처럼. 자, 이렇게 갤럭시 노트 9이랑 새로 공개된 갤럭시 노트 10 시리즈의 차이를 살펴봤습니다. 제가 곧 여러분 갤럭시 노트 10 실물을 만져보고 언박싱이랑 리뷰 준비해볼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 몇 분 나왔어?
Gotta keep it cool.
아, 그래? 내가 편집해야 돼가지고 분량이 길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후딱 편집해서 올릴게요. 안녕! 바이바이! 아! 좋아요랑 구독을 잊지 마. 그래야 갤럭시 노트 10 리뷰가 나올 수 있어요.
Tryna get everybody's cool. Go ahead and drop into the pool.